자, 그러면은 중력 시스템 계속해서 가볼 건데요. 우리 오늘은 이제 수평으로 던진 물체 운동 여기부터 봐야 되죠. 그럼 여기 이제 수평 투사 운동이라고 내가 얘기를 했었는데, 수평 투사 운동 같은 경우는 우리가 운동을 갖다가 수평 방향과 연직 방향으로 나눠서 보게 돼요. 자, 수평 방향으로는 어떠한 힘도 작용하지 않죠. 그래서 힘이 없고요. 연직 방향으로는 중력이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평 방향으로는 힘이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가속도 역시 없고요. 연직 방향으로는 중력이 작용하니까는 중력 가속도를 받게 되겠지. 그치? 그래서 얘는 가속도가 없기 때문에 수평 방향으로는 등속 직선 운동을 하면서 동시에 이제 연직 방향으로는 아래로 일정하게 빨라지는 등가속도 운동을 하게 되죠. 그래서 등가속도 운동인데, 이 등가속도 운동 중에서도 하필이면 누구랑 똑같은 운동을 하게 되느냐라고 했을 때 얘는 자유낙하 운동과 완벽하게 동일한 운동을 하게 됩니다. 자유낙하 운동. 그죠? 그래서 내가 자유낙하 운동을 제대로 해둬야지 수평투사도 볼 수 있다고 했었어요. 자, 그럼 <coughs> 미안해요. <coughs> 목이 오늘 좀 안 좋네요. 자, 그러면은 그죠? 여기 다시 좀 들어가서 이제 자유낙하랑 수평투사 한번 총정리하는 건데, 자유낙하 같은 경우는요, 중력을 받아서 하는 운동이었습니다. 수평투사 역시 중력을 받긴 하는데 얘는 연직 방향으로 중력을 받게 되죠. 될까요? 수평 방향으로는 아무런 힘이 작용하지 않았었고요. 자유낙하 운동 같은 경우는 등가속도 운동이고요. 또 우리가 이 녀석의 VT 그래프를 그려본다면은 처음 속도가 0인 상태로 출발하게 되는 이런 등가속도 운동을 하게 되지. 이때 기울기 찾으시면 기울기가 중력가속도 G가 나올 거고요. 될까요? 자, 그 다음에 요 수평 방향으로 해버리면은 수평 방향으로는 얘는 그죠? 등속 직선 운동을 했었고요. 자, 등속 직선 운동이라는 거는 속도 시간 그래프 보면은 제일 심플한 이런 운동이 나오셔야 되지. 자, 그러시면서 가속도는 0이고요. 이때 만약에 이 그래프 아래 넓이를 찾게 된다면은 얘가 수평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죠. 수평거리. 우리가 수평거리를 조금 더 있어 보이는 말로 비거리라고도 부를 수가 있어요. 될까요? 자, 그 다음 연직 방향으로는 얘는 정확하게 자유낙하와 동일한 운동을 하고요. 등가속도라고 적어도 아무런 무리 없습니다. 등가속도 운동. 될까요? 자, 그랬을 때 이 녀석의 속도 시간 그래프는 또 역시나 동일하게, 그지? 요 자유낙하 운동과 같은 그래프가 나올 거고요. 역시나 얘도 기울기 구하시면은 중력가속도 G 나오셔야 되고요. 될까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때 이 넓이를 찾게 되면은 얘가 연직 방향 이동거리죠. 그래서 연직거리. 그랬을 때 얘를 우리가 낙하거리라고도 부를 수 있습니다. 될까요? 해서 정리해 놓고요. 자, 수평거리 같은 경우는요. 얘는 처음 던진 속력과 일단 높이와, 그지? 처음 던진 초기 속력이 결정하게 됐죠. 그지? 처음 던진 높이는 왜 얘는 영향을 미쳤어요? 라고 하면은 처음 던진 높이가 낙하 시간을 결정하게 되거든. 그럼 수평거리라는 거는 얘는 옆으로 쭉 수평 속도로 일정하게 날아가는데 여기다가 곱하기 낙하하는 시간만큼 옆으로 가는 거였죠. <clears throat> 될까요? 근데 그 낙하 시간은 누가 결정하더라? 높이가 결정하더라. 그렇기 때문에 요 낙하하는 시간과 그 다음에 수평으로 던진 속력, 초기 속력이죠. 얘네 둘이가 수평으로 날아가는 비거리를 결정하게 됐던 거였죠. 자, 그러면 낙하 높이가 동일한 공의 운동 비교인데, 자, 동일한 높이면은요. 자, 얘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높이가 동일하다. 그럼 동시에 지면에 도달하는 거였죠. 동시에 지면 도달.
될까? 자, 얘 같은 경우에 낙하거리를 비교하면은 지금 어차피 이렇게 떨어지는 1번 공이나 이렇게 떨어지는 2번 공이나 이렇게 떨어지는 3번 공이나 연직 방향으로는 모두 동일한 자유낙하 운동을 하기 때문에 얘네들의 연직 운동에서는 차이가 없어요. 다만 수평 운동으로는, 수평 방향으로는 보니까는 자, 얘가 여기 처음 던진 순간부터 1번 떨어질 때까지도 4초 걸렸고요. 그 다음 2번이 떨어질 때까지도 4초 걸렸고요. 3번 떨어질 때까지도 4초 걸렸거든. 얘가 떨어지는 시간은 크게 다르지 않거든. 근데 옆으로 날아가는 거리를 봐봐. 1번은 이만큼 날아가고 2번은 더 많이 날아가죠. 그 다음 3번은 더 멀리 날아가죠. 그럼 이건 뭐가 다른 거야 하면은 얘네들은 그죠? 처음 던진 초기 속력이 달랐다. 초기 속력에 따라서 속력에 따라 조금 다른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등속 직선 운동. 근데 등속 직선 운동이라는 것 자체는 또 다르진 않아요. 그죠? <clears throat> 자, 가보겠습니다. 그럼 낙하거리 같은 경우에는요, 내가 이거 1번이나 2번이나 3번이나 다 동일하고요. 그 다음 낙하 시간 역시 1번이나 2번이나 3번이나 다 동일합니다. 결국 처음 던진 높이가 이 시간을 결정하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렇지만은 수평거리는 시간은 동일하더라도, 자, 다시 수평거리는 수평속도에다가 곱하기 낙하 시간이었거든. 그럼 이 낙하 시간은 처음 던진 높이가 결정하기 때문에 모두 동일해. 그렇다면 수평 속도에 따라서 수평거리가 달라질 수 있다는 말이지. 지금 보니까 수평거리는 누가 제일 멀리 갔느냐? 3번이 제일 멀리 갔죠. 그 다음 2번이고요. 그 다음 1번이 제일 얼마 못 갔지. 그 말인 즉슨 같은 시간을 주더라도 더 멀리 갈 수 있었던 3번이 제일 처음 수평 속력이 빨랐던 거고요. 두 번째가 이제 2번, 그 다음 1번이 제일 느렸습니다. 라는 거죠. 될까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예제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그림은 질량이 다른 공 A와 B를 옥상에서 수평 방향으로 던진 뒤 지면에 도달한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이라고 고르네요. 자, 그렇다면은 처음 공을 던진 속도는 A가 B보다 크다. 얘들아, 어차피 얘가 A, B 둘 다 동일한 높이에서 떨어지죠. 동일한 높이라는 거는 지면에 동시에 도달하게 됩니다. <coughs> 즉 다시 말해서 지면에 떨어질 때까지 걸린 시간이 같다는 거지. 그럼 같은 시간 동안 B는 에게 요것밖에 못 날아간 거고 B는 우와 많이 날아갔다가 되는 거지. 될까요? A, B 반대로 말했나? 그죠? 얘가 B가 얼마 못 날아가고 A가 멀리 날아가죠. 됐어요? 그럼 멀리 날아간 A가 더 빠른 속력으로 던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A가 B보다 크다. 맞고요. 자, 두 공을 동시에 던졌다면 두 공은 지면에 동시에 도달한다. 그쵸? 얘네들은 낙하하는데 걸린 시간이 같을 거기 때문에. 그 다음 지면에 도달하는 순간, 자, 연직 방향의 속도라고 하는데 연직 방향 속도는 어차피 중력 가속도 G에다가 곱하기 낙하 시간. 그죠? 얘는 자유낙하랑 동일한 거니까. 낙하 시간. 이거 두 개 곱한 거였지. 근데 중력 가속도라는 거는, 그지? 얘는 어차피 물체에 따라서 변하지 않는 일정한 상수값인 거고, 낙하 시간은 동일한 높이기 때문에 똑같을 거 아니야.
될까? 그럼 연직 방향 속도는 A랑 B가 다를 수가 없어요. 자, 내가 계속 강조하지만 요 수평으로 던진 물체 운동 같은 경우에 연직 방향의 운동에서는 차이가 없습니다. 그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뉴턴의 사고실험 있었는데 얘는, 그지? 얘도 어떤 1번 공, 2번 공, 3번 공 하고, 자, 1번은 땅에 떨어지고 2번도 땅에 떨어졌는데 왜 3번은 안 떨어지지? 라고 한다면은 뭐 이건 적을 필요 없어요. 얘는 사실 3번도 떨어지고 있는 중이다 라는 거였지. 그래서 3번도 떨어지고 있지만 다만 3번은 얘가 떨어지는 정도가 지구가 둥근 정도와 일치하기 때문에 얘가 땅에는 닿지 않고 얘를 한 바퀴 뺑 돌게 된다 라는 거였죠. 될까요? 자, 그러시면서 갈게요. 1번 보다 2번. 이게 던진 속도죠? 덕. 그죠? 던진 속력. 1번, 2번, 그리고 3번 제일 빨리 던졌습니다. 그래서 3번은 그 이제 지구 주변을 원운동하게 됐었죠. 여기는 뭐 딱히 쓸 게 없어가지고 원운동 뭐 이 정도 하면 되겠네요. 하면은 여기까지 해서 또 우리 중력 시스템 끝이 났죠? 해가지고 복습 잘 됐으면 좋겠고요. 그럼 우리 다음에는 또 운동량과 충격량이라는 또 어려운 파트가 또 기다리고 있거든. 열심히 복습하시고 다시 수업 시간에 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수고했습니다.